난 너 빼고 다 좋아. 너만 밴당했으면 좋겠음. 난 너 좋은데. 여러분 알죠? 이거 진짜 여자들 이거 들으면 심쿵합니다. 나 너 싫어 저리가 했을 때? 왜? 난 너 좋은데 이렇게 하잖아? 여자들 괜히 신경 쓰인다? 이거 진짜 핵심이야. 남자들 잘 들어. 이거 진짜 꿀팁이니까. 어? 아, 기리언이네? 잠시만. 아, 종구만 아니면 되는데. 와, 삼각두다. 화이팅! 회복력 유효에서 발전기 녹이는 중 얘들아. 이거 삼각두면 대충 이제 애결 확률 높거든요. 근데 약간 익숙한 사람은 잘 쓰지. 근데 잘 안 해, 각두를. 어? 벌써 누운 건 좀. 아, 여기서 눕는 건 좀. 아니, 많이 당혹스러운데 이러면? 난 구하러 못 가요 이거. 뭐야? 유인까지 있어? 화이팅! 난 돌릴게! 왜 이렇게 쫄보냐고? 저 스택 3stack이 족밥으로 보여? 아니 이럴 거면 그냥 구하지 얘들아? 아니 그냥 구하지 왜. Nice! Nice 타이밍, nice 타이밍! 나이스! 할 수 있어 얘들아! 야, 쟤 버려. 쟤 버리고. 뭐해! 얘 원감 있어, 원감 있어, 원감 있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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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미안하다. 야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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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! 왔어! 갔어? 아, 제발. 이것만 돌리면 돼. 이것만 돌리면 진짜 다 된다. 어? 어, 얘들아, 이거 1, 1, 1, 1, 9는 벌써 좀 약간 많이 위험한데, 얘들아? 아, 이거 아까 원감이 아니라 루인이었구나. 나이스. 저한테는 오로지 발전기 그리고 작은 토템. 난 살아야 돼. 이번 판 내가 에이스야. 내가 제일 핵심 인물이야. 내가 죽으면 게임 터진다. 찾았다. 책임감 가지고 게임해 지금. 집중하자. 이거 대회라고 생각해. 월드 챔피언십 데바데 대표 우승자 가리는 대회다. 내가 이번 판 에이스야. 랜덤폭 돌렸는데 내가 노미도 나온 거지. 그쵸. 제가 매판 에이스니까요. 6시 퍽 이름 이거 지나친 열성이라고 토템 없애면 발전기 속도 10% 빨라지는 거. 대신 여기서 한 대 맞으면은 풀려요. 네. 키키씨 가서 살려야 돼! 교체해야 된다고!
그래! 그거야! 나이스! 어! 1층이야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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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못 돌리겠다 이거. 아, 다 돌렸는데. 아, 제발 힐 좀 하자. 아, 힐 좀 안 하면 안 돼. 아, 쟤 왜 가만히 있어? 아니, 힐 해달라고 해! 왜 가만히 있어? 아니, 전 놈이더라 힐 못하잖아요. 와, 게임 존망했다. 아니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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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야, 여기서 누우면은 나이스! 제발 튀어! 제발 튀어! 살려줘! 아유, 뭐해, 병신아! 아이, 걔 살려주든가! 아이, 뭐해, 대체! 아이씨, 살려줘! 아, 답답해, 씨발! 야, 됐어, 됐어. 야, 우리 살인마님께서 여유로움을 주셨다. 어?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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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아, 괜찮아, 괜찮아. Nice, nice. Nice, nice. 우리 빠가지씨 믿고 한번 돌려보자고. 빠가지씨 화이팅! 발전기 잡을게요, 이제. 조금만 더 해줘요. 당신이 이번 판 에이스야. 나 진짜 에이스 자리 안 구한다, 진짜. 당신이 이번 판 에이스야. 할 수 있어. 야, 아니, 야, 야, 야. 아니, 뭐해, 왜 나한테 와? 아, 비켜, 이 새끼야. 나만 아니면 돼. 나만 아니면 돼. 나만 아니면 돼. 오케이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일단 나 아니야. 야! 어, 왜 나한테 와? 왜 또 나야? 왜 또 나야? 어, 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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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해보자, 크리스! 이번 판 너가 에이스다. 할 수 있어! 안 돼! 아, 씨발. 아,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난 살 수 있다. 난 살 수 있다. 난 할 수 있어. 해만해. 죽어주세요. <laughs> 어, 빠근씨! 안 돼! 할 수 있어. Nice! Nice, nice. 존나 멀다, 존나 멀다. 아, 얘 안 된다. 젠장. 뭐야.
오호호호호. 아이, 오지마! 그냥 죽어, 그 자리에서! 발악하지마! 인생 포기해! 다음 생 있잖아! 아니, 한번 초기화하고 하면 되잖아! 좋잖아! 죽으라고 그냥! 초기화하라고! 포기해! 씨발! 아, 좆됐다. 아, 좆됐다. 안 돼. 됐다. 됐다. 성자와 성자의 이름으로 주님 한 번만요. 씨발. 주님, 성자와 성자의 이름으로 빌겠습니다. 한 번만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잠시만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돌리자. 어쩔 수 없어 이거. 99 해놓을 거야. 네. 나머지 어딨어? 살인마가 근데 안 보이는데? 소리가 안 들리는데 살인마 소리가? 씨. 찾다. 여기 있어. 일단 여기 있어. 여기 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아, 주님! 성자의 성자의 이름으로 한 명만요, 진짜 사장님! 아, 사장님이래, 주님! 진짜! 아니, 엔티티님! 씨발! 됐다, 됐다. 잠깐만. 다 왔죠, 이 족밥 새끼 지금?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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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뭐 확인할 거야. 확인하러 올 거야. 오케이. 확인했다. 제발, 제발, 제발요. 뭐야? 왜 안 와? 왜 안 와? 왜 안 와? 보이나? 두 개 다?
성조와 성자의 이름으로 주님! 아니 엔티티님! 살고 싶습니다 씨발! 제발요! 엔티티님! 살고 싶습니다! 빌겠습니다 제발! 엔티티님! 씨발 새끼 저거! 응? 야 이 새끼야! 응? 야! 그렇게 찾고 싶었냐? 응? 이 싸가지 없는 새끼 그냥 어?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어 웨스커다. 웨스커 확인. 아이고 삼피가 뭐는 토템을 왜 까고 있냐? 야 아니야 좋아 사랑해 좋아 좋아. 그거라도 해줘. 밸런시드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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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 삼피가 왜 아무것도 안 하지? 아니 삼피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윤진이는 나랑 같이 돌렸어. 아니 삼피가 뭐해? 아 얘들아 얘들아. 어 원감? 와 진짜 미치겠네. 아 얘네 뭐해? 어 요거 잘하고 있구만. 아 뭐해 이 삼픽 새끼들아! 좀 잡아 발전기! 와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그냥. 어 얘들아 제발. 와 진짜 돌아버리겠네 팀원. 아니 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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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와, 어 살렸다 나이스. 일단 혹시 모르니까 잡자 발전기 제발. 포기하지마. 아직 몰라 아직 몰라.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? 아니 구했잖아. 일단 구했잖아. 구하는 것만으로 일단은 게임이 돌아가니까. 힐 좀 그만해 제발. 나 혼자 돌리네? 근데 진짜로? 나이스. 야 됐어 됐어 됐어. 아니 할만해 진짜 할만해. 이거 아직 몰라. 얘들아 화이팅! 죽지마 마 윤진아. 판자 다 써 슈발. 판자 다 써. 나이스. 내가 해줄게. 힐 좀 하지마. 아 발 진짜 이 새끼들 씨발. 아 진짜 죽었으면 안 됐는데. 아 진짜 죽었으면 안 되는데.
클로데 너가 해. 너가 해. 너가 어그로 끌어. 케이트 발전기 주고. 제발 말 좀 들어. 잡아 발전기. 잡으라고. 발전기 잡으라고. 나이스. 제발 이피가 제발요. 따고 따고 버텨줘요 씨발. 따고 해줘요 제발. 제발 30초만. 아니 거기로 왜 가 따고 병신아. 아니 병신아 뭐해 왜 거기로 가. 여러분 이피가 어그로 되거든? 아 클로뎃 해봐. 클로뎃 해봐 제발. 클로뎃 해보라고. 아. 저 살고 싶습니다. 씨발 저 살고 싶어요. 제발요 웨스커님. 빨리. 아 제발 들어. 제발 걸어줘. 나 걸어 제발. 아 제발. 제발 죽어. 제발 죽어. 아 나이스. 아, 제발요. 진짜 제발요. 제발요. 사장님 제발요. 주님. 엔티티님. 어 위에 있는데. 아 씨발. 어? 뭐야? 아 병신. 아! 나이스. 감사합니다. 요그 새끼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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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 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사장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